배달이 주가 되는 그런 장사를 하다 보니 직원, 그러니까 알바생들이라든지 직원 관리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었고, 또 그, 또 반 정도는 그때 배달의 민족이라는 그 앱으로 제가 이제 배달을 하다 보니 마진이 솔직히 말해서 너무 없었어요.
음, 네네네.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직원 관리도 힘들고 마진도 적고 해서 이제 배달로 하는 장사보다는 홀에서 이제 테이블 단가 좀 괜찮은 치킨이 있나 제가 이렇게 좀 알아본 와중에 찐이야 숯불 두마리치킨을 알아서 이 숯불 두마리치킨을 홀에서 이렇게 판매를 해보면은 객단가도 좀 높을 것 같고 해서 저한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서 제가 이 찐이야 숯불 치킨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네네. 음, 네네. 아, 네. 네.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지 간단하게?
홀에서만 한 삼천오백 가까이 판매를 한 것 같고, 이번 달은 오늘이 지금 마지막 달이 되니까 삼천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아, 아, 네네네네네. 네, 오늘 마지막 날이죠. 아, 삼천 좀 넘게.
네. 아무래도 또 휴가 기간도 있었고 또 조금 있으면 또 추석도 오고 하니까 조금 장사 조금 덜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예, 그렇죠. 네네. 아, 아. <laughs> 수익은 혹시 어느 정도나 나오는지.
네, 아무래도 제가 지금 홀 위주의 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거의 홀 매출이 저희 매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 마진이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어, 그럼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거는 뭔가 좀 이유가 있지 않을까.
물가도 저렴하고, 또 저희가 이제 홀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치킨 외에 이제 여름에 치맥 시즌이라고 해서 고객님들이 와서 호프를 좀 많이 드시니까 좀 매출이 좀 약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 아, 네. 아, 그렇구나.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저 찐이야 숯불치킨 김해 삼계점 대표 김수복입니다.
아, 네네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이 숯불치킨을 운영하신 지 어느 정도 되셨을까요?
지금 딱 만 이 년 되었습니다.
아, 네.
네.
전에 어떤 일들을 좀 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제가 처음에, 제가 본래 부산이 고향인데 가마솥 치킨, 약간 메이저급 되는 치킨을 하려고 부-, 김해로 이제 이사를 와서 그걸 한 칠 년 정도 운영을 했고, 제 개인 매장으로 또 이제 족발집도 한 삼 년 정도 운영하고 그렇게 했었어요.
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 네. 아, 네네네네. 음, 네네네네. 아, 네네네. 그 치킨집, 가마솥 치킨은 혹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셨을까요? 전에.
그때는 조금 인기가 있어서 대략 한 육천만 원 이상, 칠천 정도까지 팔았었거든요.
어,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어, 혹시 몇 년도인가요? 그때?
이천구 년도, 십 년도쯤에 오픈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옛날에. 아. 그리고 나서 족발을 하신 건데, 혹시 족발은 어느 정도가요?
네. 그때가 코로나가 이렇게 있던 시절이라서 매출이 그렇게 크게 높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그때 제가 이제 홀을 하면서 근데 작은 매출이지만은 이제 조금 마진이 좀 괜찮다는 걸 조금 알았었거든요.
네, 아. 음, 네네. 아, 그러시구나. 그럼 족발집을 하시다가 지금 이제 찐이야 숯불치킨을 선택하셔서 지금 운영을 하고 계신 건데, 혹시 이게 선택하게 된 계기나 뭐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매직급 치킨을 할 때는 배달이 주가 되는 그런 장사를 하다 보니 이제 직원, 그러니까 알바생들이라든지 직원 관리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었고, 또 그, 또 반 정도는 그때 배달의 민족이라는 그 앱으로 제가 이제 배달을 하다 보니 마진이 솔직히 말해서 너무 없었어요.
네네. 음. 네네네. 아, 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직원 관리도 힘들고 마진도 적고 해서 이제 배달로 하는 장사보다는 홀에서 테이블 단가 좀 괜찮은 치킨이 있나 제가 이렇게 좀 알아본 와중에 찐이야 숯불두마리치킨을 알아서 또 홀에서도 또 이렇게 판매가 가능하더라고요.
네네네. 음. 네네.
근데 대부분의 숯불 두마리치킨은 다 이렇게 배달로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 네, 맞죠. 네네네.
그래서 이 숯불 두마리치킨을 홀에서 이렇게 판매를 해보면은 객단가도 좀 높을 것 같고 해서 저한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어서 제가 이 찐이야 숯불 치킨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숯불 양념치킨이 맛있다고 손님들 오시는데 후라이드 치킨 시켰을 때 어?
어. 네.
오, 후라이드가 이런 맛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놀라는 손님들이 제법 많이 있습니다.
아.
오.
제가 이제 지금 시간이 보시면은 오후 세 시거든요.
네.
근데 지금 홀에 또 고객분들 또 드시고 계세요.
제가 여기서 이제 장사를 하게 된 이유가 여기 아파트 상권에서 가족 단위 분들 또 평일에 이제 퇴근하시는 분들 이렇게 많이 드시러 오셔서 제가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네. 아, 네네네. 음, 네네네. 아, 네네. 혹시 그러면은 단골분들은 전체 매출의 어느 정도의 비중을 차지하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처음 일 년은 거의 단골 손님들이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은 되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정도로 많이요?
네.
아,
지금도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는 예, 단골 손님들이 이렇게.
네. 아, 아, 그럼 항상 오시던 분들이 오시는 거네요.
네, 네. 아무래도 여기 주택가다 보니까 저희 찐이야 숯불치킨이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약간 가성비 있는 치킨, 뭐 또 맛은 당연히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좀 많이 찾아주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음, 그러면은 가격대가 혹시 이제 어떻게,
네. 두 마리 세트로 주문을 하시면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선입니다. 네.
어,
보통 다른 데 치킨 한 마리에 뭐 이만 원, 이만 천 원씩 하니까, 예.
어, 네, 그렇죠. 후라이드만 먹어도 막, 예, 그렇죠.
예.
네.
거의 두 마리를 시키시면은 거의 만 원 정도의 이런 갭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확실히 고객분들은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겠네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테이블 단가가 또 높아지니까, 네, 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아. 지금 한 영업을 이 년 정도 하셨잖아요.
네.
그 매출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지 간단하게?
네, 제가 칠월 달에는 아무래도 치맥 시즌 피크에
네네. 네네네. 아, 예, 그렇죠. 네네.
달이다 보니 한 홀에서만 한 삼천오백 가까이 판매한 것 같고, 이번 달은 오늘이 지금 마지막 달이 되는데 삼천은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
아, 아, 네네네네네. 네, 오늘 마지막 날이죠. 아, 삼천 좀 넘게.
예. 아무래도 또 휴가 기간도 있었고 또 조금 있으면 또 추석도 오고 하니까 조금 장사 조금 덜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예, 그렇죠. 네네. 아, 아. 그 전에 가마솥 치킨하고 족발 하셨으니까, 그때에 비해서 지금 이제 노동 강도가 좀 어떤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가마솥 치킨이 조금 노동 강도가 굉장히 심했었고, 그다음에 족발은 그냥 너무 이렇게 장시간, 왜 그러냐면 족발 삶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예, 너무 장시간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있었고, 아무래도 가마솥 치킨, 뭐 족발 이런 것보다는 저희 이제 숯불 치킨이 이렇게 오븐으로 구워내고 하니까 굉장히 조금 한 삼분의 일 이상은 더 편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네. 네네네. 아, 그렇죠. 오래 걸리죠. 네. 네. 네네네. 아, 아, 그 정도로 편한 거예요?
네.
어, 네네.
네, 오히려 튀기는 닭보다는 훨씬 더 편안하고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아, 아.
네.
수익은 혹시 어느 정도나 나오는지.
네, 아무래도 제가 지금 홀 위주의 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거의 홀 매출이 저희 매출 한 팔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약간 뭐 본사의 부장님도 약간 특이한 케이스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홀이 조금 잘 되는 그런 경우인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 마진이 이렇게.
아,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아, 네네. 아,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그렇게 많이 남나요? 보통 이게 외식업에서 이십 퍼센트가 넘어도 잘 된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그럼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거는 뭔가 좀 이유가 있지 않을까. 혹시 뭐 어떤 게 좀 장점이 있을까요?
일단 저희 찐이야 숯불치킨도 이렇게 약간 신생업체고 하다 보니 아직까지는 물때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네네네. 네, 그렇죠. 아, 그런가요?
예, 물때도 저렴하고, 또 저희가 이제 홀 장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치킨 외에 이제 여름에 치맥 시즌이라고 해서 고객님들이 와서 호프를 좀 많이 드시니까 좀 매출이 좀 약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네네. 아, 네. 아, 그렇구나. 혹시 지금 하시고 있는 작업은 어떤 작업이신 거예요?
예, 이 치킨이 이렇게 도계돼서 오면은 이렇게 두꺼운 부분은 이렇게 잘 안 익어서 약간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이렇게 칼집을 내서 이렇게 좀 잘 익게 하려고 이렇게 손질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네. 아, 아, 얼마나 하세요? 작업이?
근데 보통 한 오십에서 육십 마리 정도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작업이 힘드시거나 그런 건 혹시 있으실까요?
아니, 지금 보시다시피 딱히 뭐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laughs> 조금 흠집 내는 거라서 그렇게 딱히 어렵고 힘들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어떤 메뉴 지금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프라이드랑 간장치킨 삼 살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인터뷰 가능하세요? 오늘 먹었던 메뉴 중에 맛있는 메뉴가 뭐 맥주 빼고 혹시 네.
갖고 나, 갖고 나, 갖고 나.
네.
저는 요거요.
네.
저거 숯불 구이, 소금구이.
아, 아.
맨날 양념만 먹다가 소금구이를 먹어봤는데 오늘 저거 맛있더라고요.
네네네네네. 네네. 아, 네.
저거 안 맛있다면서.
나.
아, 요거 소스 좀 더 맛있어요.
아, 네네. 혹시 맛있어요? 먹어봤어요?
진짜 맛있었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한테 혹시 한마디 해주신다면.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열심히 하고 꾸준히 하시다 보면 또 약간 고마진의 그런 매출 좋은 가게를 운영하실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음.
근데 아니란 생각으로 조금 하시다 보면 아무래도 힘드실 것 같고, 하여튼 열심히 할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꼭 도전해 보셔서 좋은 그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laughs> 끝으로 이제 찐이야, 예, 숯불 치킨을 이제 또 사랑해주시고 찾아주시는 고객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네. 네, 항상 저희 찐이야 숯불치킨 삼 개점을 이렇게 자주 애용해 주시는 이제 단골 고객님들께 항상 감사한 마음 드리고, 저, 저 또한 앞으로도 이제 변함없이 풍성하고 맛있는 치킨으로 고객님께 만족드릴 수 있는 그런 찐이야 숯불치킨 삼 개점이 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